네, 첫 번째 동작 kickback이라는 동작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. 테린 씨 일어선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쪽 바라보고 편하게 서주실 거고요. 덤벨을 하나씩 손으로 가지고 오실게요. 한 걸음만 앞으로 이동. 자, 다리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발은 십일자에서 준비할 거고요. 무릎 살짝 접은 상태에서 고관절도 접고 상체는 한 일, 이십 도 정도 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고개 너무 숙여지지 않게 뒷목이랑 상체 일자 유지 한번 해주실 거고요. 허리 꺾이지 않게 중립 유지시킨 상태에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뒤 말랑한 살, 삼두 쪽 자극 느껴내면서 몸을 스치듯 뒤쪽으로 보낼게요. 가능한 범위까지, 그리고 살짝 멈췄다가 천천히 저항 느껴내면서 풀어주시고요. 다시 둘, 어깨 끌어내리시면서 밀어냅니다. 스탑. 마시고 풀게요. 다시 셋, 밀어낼 때 허리 꺾임 일어나지 않게 앞복부도 살짝 조여내 수축. 마시고 다시 넷, 내쉬면서 후. 음, 잘하고 있어요, 태린씨. 마시고 우리 세 번만 더 들어가 볼게요. 어깨 낮추면서 팔 뒤쪽. 오, 그, 잘 들어왔어. 마시고. 음. 두 번 내쉬는 호흡에 밀어낼게요. 후. 마시고. 자, 라스트 한 번에 우리 삼 초만 유지 한번 해볼게요. 쓰리, 투, 원. 천천히 돌아오세요. 끝까지. 그렇죠. 한번 펴주실게요.
와,
잘하셨어요. 자, 덤벨 잡고 하셨을 때 승모근 너무 과한 힘이 들어간다 싶으신 분들은요, 덤벨 내려놓고 맨손으로 그냥 진행해 주실 거고요. 아니면 한쪽씩 진행할 수도 있는데 의자 앞에 두시고 한 손을 의자 잡고 한 손으로만 덤벨 잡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조금 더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음,
다시 자세 한번 체크할게요. 음. 자, 여기 등이 말리신 분들은요, 어깨 한번 끌어내리시면서 돌려주실게요. 태린 씨 일단 시작하기 전에 많이 round shoulder 심하신 분들은요, 바로 시작하게 되면 어깨가 뒤에 많이 말려있는 상태 시작하게 돼요. 그러면 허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시작하기 전에 어깨를 한번 돌려놓고, 그렇죠. 그리고 겨드랑이 안쪽 광배근에 힘을 꽉 조인 상태에서 준비 자세를 체크해 주실게요.
정말 준비할 게 많, 많네요.
그렇죠. 어, <laughs> 많죠. 자, 그대로 시선 사선 아래쪽 바라봐 주시고요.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덤벨을 밀어주실 거예요. 후, 잠깐 멈췄다가 자, 천천히 저항 느껴내면서 풀어볼게요. 후, 다시 내쉬는 호흡에 밀어내고, 그렇죠. 천천히 풀었다가 셋, 밀어낼 때 우리 복부 갈비뼈 닫아서 수축시켜 놓고요. 그렇죠.
음, 네, 범위는 승모근에 과한 힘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, 그리고 허리 꺾이지 않을 정도까지만. 단단하게 힘 자극 느끼고 마시고 풀고요. 라스트 한 번을 우리 오 초 동안 멈춰볼게요. 하나, 버티기, 둘, 셋, 넷. 자, 끝까지 천천히 풀어주실게요. 그, 일어나 주시고 잘하셨어요.